네, 안녕하세요. TOP삼성공인중개사 홍승철 소장입니다. 어, 지금도 안성에 정말 많은 분들이 토지 답사를 하고 상담차 오고 계세요. 어, 정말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십니다. 어, 그러면은 이 오시는 매수인 잠정 고객분들께서 답사를 하시는 모든 땅을 계약을 하시냐? 그렇지가 않아요. 모든 부동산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한 열 명의 고객분들이 오신다 그러면은 그 중에서 정말 한두 분, 한두 팀 정도, 네, 계약을 할까 말까입니다. 어, 왜냐면은 그분들 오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저희와 같은 전문가들이 아니세요. 안성에서 토지로 어, 생업을 이어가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안성 자체의 토지 시장에 대한 어, 이 분위기 파악도 안 돼 있을 뿐더러, 그리고 어, 토지 자체에 대한 경험이 많이 있는 분들이 아니세요. 그러니까 내가 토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철학과 기준으로 충족이 되면 이 땅에 계약서에 도장을 찍겠어라는 기준점이 전혀 없으세요. 심지어 어제 오셨던 분들은 용도지역과 지목조차도 구분이 안 돼 계시고, 무조건 자연녹지보다 계획관리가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니까 훨씬 더 좋다, 이렇게 완전 잘못된 착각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태반이고, 네, 그런데 하물며, 하물며 어, 안성의 지금 토지들이 어떠한 지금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조차 파악이 안 되시는 분들은 태반입니다. 어쩔 수가 없겠죠. 이거는 타 지역의 공인중개사분들도 모르세요. 안성에서 오랫동안 있어야지만 삼백이십오 번 도로에 근생 바로 허가가 나는 그런 토지는 얼마고, 좀 거기서 멀리 떨어진 데는 얼마고, 네, 똑같은 계획관리라도 공장이나 창고가 인허가가 안 나는 취락지구의 계획관리가 가격은 얼마고, 전혀 시세 파악이 안 돼 있는 상태로 많은 분들이 지금 땅을 그냥 답사를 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제목을 안성 핵심 입지의 땅은 그냥 안성 땅이라고 안 그랬어요. 핵심 입지, 안성에는 핵심 섹터가 일 섹터, 이 섹터, 삼 섹터로 나눠져요. 고삼 바우덕의 아이씨 있는 쪽, 안성맞춤 아이씨 있는 쪽, 그리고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 역세권으로 예상이 되는 후보지, 안성의 강남권 쪽, 뭐 도기동, 계동, 뭐 가현동, 발화동, 중리동 이쪽 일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곳에서 핵심 입지, 그런 곳에서도 도로변 쪽으로, 그리고 어, 공법적인 구성 요소를 완벽하게 깨끗하게 가지고 있는, 그러면서 추후에 내가 근생을 했을 때 어떠한 임대 수요도 넘쳐날 수 있는 그러니까 최상급에 있는 땅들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안성 핵심 입지의 땅은, 자, 중요합니다. 주변 땅들과 가격을 비교하면서 여러분들이 사는 시장이 아니에요. 이 말이 동의를 못 하시겠죠? 네. 근데 어, 지금 현지 안성에서 제 주변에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하고 계시는 사장님들은 이 말에 무릎을 탁 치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인터넷이 너무나 발달이 돼 있어가지고 요즘은 땅으로 사기치기도 어렵고 사기를 당하는 사람이 사실 바보입니다. 왜냐, 이런 밸류맵, 디스코, 땅야 이런 사이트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실거래 사이, 사이트 그 조회할 수 있는 사이트거든요. 모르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다 조사하고 그러고 와요. 네이버 부동산 광고 올라가 있는 것까지 전부 다 파악하고 오십니다. 이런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전부 다 수집을 하고 안성에 답사를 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냐면, 어, 밸류맵에 나와 있는, 디스코에 나와 있는, 땅야에 나와 있는, 내가 어떤 땅을 지금 A라는 땅을 보고 있는데 그 주변에 올 초에, 그리고 작년에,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사 년 전에 가격을 비교하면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달에 지금 이 가격을 여러분들이 인정을 안 하신다라는 거예요. 아, 육 개월 전에 이 건너편에 있는 땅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일 년 전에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네, 그건 여러분들 타 지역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강원도 원주, 그리고 경기도 여주, 평택, 당진과 같은 시장에서는요, 이 노란색에 지금 제가 써놓은 이야기 철저하게 무시하셔야 돼요. 철저하게 밸류맵, 디스코, 땅야에 들어가셔가지고 주변 네, 토지들이 비슷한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는 조건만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비슷한 도로 조건, 비슷한 용도 지역, 그리고 비슷한 땅 모양, 비슷한 개발행위 공법적인 구성 요소, 예, 이런 것들로 비슷한 조건의 땅들이 시세를 밸류맵, 디스코, 땅야에서 보고 나서 내가 검토하는 땅의 가격을 판단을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안성이란 지역은 달라요. 안성 전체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또 오해하지 마세요. 안성에서도 거의 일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드는 핵심 입지, 그 중에서도 최상급에 있는 땅들. 제가 계속 강조합니다. 안성 전체 땅 아니에요. 안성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있는 땅들은 당연하게 밸류맵, 디스코, 땅야에서 시세 파악하고 비교 분석하면서 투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정말 최상급에 있는 땅들은요, 가격을 비교하면서 사는 시장이 아니에요. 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전혀 안 되시죠? 제가 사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이 밸류맵 사이트에 들어와 있고요. 여기 밸류맵 사이트에 보시면은 어, 여기 동신리 일대, 그리고 가사동 일대, 이쪽으로 이제 안성맞춤 아이씨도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가장 광풍이 불었던 그 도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종합운동장 주변 쪽과 그리고 이 삼백이 번 도로 이쪽이 어, 작년이죠. 이제 새해가 됐으니까 작년에 정말 광풍이 불다시피 했어요. 그리고 이 삼백이십오 번 도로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 삼백이 번 도로 굉장히 이쪽에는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입지를 가지고 있고 가지고 있는 토지가 되는 거예요. 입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런 데서 실거래 거래가 된 것들을 한번 최근 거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최근 거가 좀 나온 게 보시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이 지금 그나마 최근 거네요. 그쵸? 보시면은 지적을 켜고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달에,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달에 백삼십만 원에 거래가 된 땅이에요. 백삼십만 원에 보시면은, 어, 용도 지역이 자연 녹지면서 이 차선 도로에 완벽하게 접해져 있는 땅입니다. 그러면은 이 땅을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달에 이분은 사셨단 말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달에 보니까 이 뒤에 땅까지 전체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달에는요, 이 이분이 얼마 주고 사셨죠? 백삼십만 원, 평당 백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이 이 당시에 최고 가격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최고 가격. 이 이 차선 도로가에서 최고 가격이었어요. 그러면 이분이, 응? 이분이 당연히 이분 역시도 밸류맵이나 이런 디스코라 아니면 땅에 같은 사이트에서 시세 파악을 하고 사셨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과감하게, 과감하게 이 차선 도로변 삼백이 번 도로네, 그러면서 자연 녹지네, 개발행위 가능하네, 희소성이 굉장히 뛰어나네, 입지 앞에 산업단지 이야기 나오고 있고, 그리고 자, 이, 이분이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이분이 이쪽에 지금 아까 삼월 달에 사셨죠? 저 이분하고 전혀 이해관계 없습니다. 이거 제가 파-, 거래한 땅도 아니고요. 지주분도 전혀 몰라요. 지금 그 밸류맵 사이트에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자, 이분이 삼월 달에 사셨어요. 저는 이분한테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엄청나게 대단한 용기를 가지신 분이에요. 왜냐? 이분이 삼월 달에 이 땅을 계약을 하셨을 때는 여기 동신리의 산업단지가 발표가 안 됐을 시기입니다. 이 산업단지가 오월 달에 발표가 됐어요. 이분이 이 땅을 사셨을 때는 이쪽에 안성맞춤 아이씨만 공사를 하고 있었던 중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과감하게 이쪽에다가 이 당시 최고 높은 가격인 평당 백삼십만 원의 가격을 사신 거예요. 이분처럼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주변에 시세를 파악을 하고, 왜냐 볼까요 한번. 자, 이분이 백삼십만 원 주고 사셨죠. 어, 그러면은 자, 이 건너편에 뭐 사 년 전에 거래가 된 땅이 있네요. 자, 사 년 전에는 팔십만 원에 건너편 땅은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또 본다면은 반대편 한번 또 볼까요? 어, 지금 또 이쪽에 보면 이분은 삼월 달에 사셨고, 여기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이건 또 시월 달이네요. 바로 옆에 땅은 또 시월 달에는 백칠십만 원. 네, 아까 이분은 백삼십만 원이었는데 이분은 백칠십만 원. 그러니까 이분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자, 여기 이천십팔 년도에 거래가 됐네요. 반대편 볼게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오십이만 원. 자, 이분들은, 이 두 분에 있으신 분들은 이런 가격들을 전부 다 인정을 하고 칠십만 원, 팔십만 원 가격보다도 훨씬 높은 가격에 투자를 하신 분들이에요. 굉장히 박수를 쳐드리고 싶은 분들입니다. 용기가 있으신 분들이죠. 이분들은, 자, 이분들처럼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여기 보시면 지-, 지제역 뒤편 이쪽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제가 구 년 전, 한 십 년 전쯤에 이쪽에서 최고 비싼 가격, 막 평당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할 때 그때 가격에 땅을 사시라고 했었어요. 왜냐, 잡아야 되는 가격이었어요. 아무리 그때 최고점의 가격이었어도. 근데 이제 부산에서 올라오셨던 그분은 저한테 바가지를 씌운다고 하셨죠. 그런 땅들이 지금 가격이 거의 천만 원이 넘어가고 어마어마합니다. 왜냐, 희소성이 굉장히 높은 땅, 그러면서 구성 요소가 굉장히 대단한 땅. 이 지제역 뒤편에서도요, 저런 이, 이런데 절대농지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여기 지금 큰 도로가 뚫렸지만 옛날에는 조그만 도로였어요. 이런데 붙어있는 땅들. 자, 제가 또 남원주 볼까요? 제가 샀다가 파는 땅. 자, 여기 남원주 역세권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이 섹터까지 개발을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업자가 이렇게 개발업자가 산을 깎아서 하나하나 분양을 옛날에 했었습니다. 요 이 번이 원래 제 땅이었어요. 요게 이 번이. 공인중개사 현지 사장님이 저한테 이 땅을 평당 백오십만 원에 저한테 사라 그랬었어요, 처음에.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자금이 안 돼가지고 제 고객분한테 안내를 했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하는 말, 전원주택 부지를 나한테 팔아먹어 화를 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무리를, 무리를 해서 제가 그냥 요거를 바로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만에 저는 삼백만 원에 팔았어요. 그리고 여주 땅으로 갈아탔습니다. 여러분들, 희소성이 굉장히 좋은 땅. 제가 지금 이 땅에 대해 설명은 할 시-, 시간은 없어서 설명은 못 드리지만, 유일한 계획관리, 유일한 계획관리가 있는 지점에다가 입지 너무나 끝내주고 바로 앞에 역사까지 걸어갈 수 있는 남원주에서, 원주에서 최고 비싼 동네로 이 섹터 안은 개발이 되는 겁니다. 수용 방식으로. 그러면 최고 비싼 땅값 바로 옆에 있는 땅들. 이미요. 이미 농담 아니고 제가 산, 제가 샀다가 파는 땅, 요 앞에 있는 요런 땅 보이시죠? 요런 거. 요런 땅은 벌써 천만 원 달라 그럽니다. 천만 원. 걸어서 그냥 바로 앞에 십, 삼십 초, 십 초 거리에요. 십 초 거리. 이 땅은 천만 원이에요. 천만 원. 여기 보이시는 남원주 가든 지금 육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삼백만 원에 팔았다니까요. 지금 이쪽에 시세 사백에서 한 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이쪽에 있는 땅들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어, 안성에서 여러분들이 땅을 보실 때 전체 모든 땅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최상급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는 삼백이십오 번 도로의 어떤 땅들, 그리고 삼백이 번 도로가의 어떤 땅들, 그리고 그 인접한 주변의 어떤 땅들은요, 여러분들 이런 육 개월 전에 가격이 얼마였지, 주변 땅이 일 년 전에 얼마였지를 판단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 땅을 잡느냐 못 잡느냐의 싸움입니다. 지금 안성은 계속해서 개발, 개발들이 진행 중인 곳이에요. 완공된 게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제가 얘기했죠. 안성은 지금 이제 유치원을 막 입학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달에 유치원에 입학을 했어요. 입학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달려가야 됩니다. 땅값이 오를 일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상급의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는 땅들은요, 여러분들 지금 당장 최고 비싼 가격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이 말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죠. 여러분들 땅은 가장 가장 비싼 가격으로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역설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모든 투자는 싸게 사는 겁니다. 싸게 산다. 이게 대원칙이죠. 대원칙. 그런데 어떻게 싸게 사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가능할까요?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검토하시는 어떤 지역에서, 그리고 그 지역에서 어떠한 입지에서 최상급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는 땅이 발견이 되시면 그 땅이 아마도 최고 시세를 형성하고 있을 거예요. 최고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은 이 매도인들도 바보들이 아니잖아요. 매도인 분들도 당연히 본인 땅의 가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겁니다. 최고 시세라는 얘기는 그 주변에서 이 땅이 최고 구성 요소, 최고 좋은 땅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 최고 좋은 구성 요소를 가지고 있는 땅이 앞으로도 가장 빨리, 가장 높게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미 그걸 아시는 분들은, 큰 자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걸 아시더라고요. 한 이 주 전에 어, 동신리 쪽에 땅을 사셨던 제 고객분, 그분은 살짝 저한테 언급을 해주셨지만 대한민국에서 최고 비싼 아파트에 지금 살고 계시고요. 그리고 천억 원이 넘는 건물도 가지고 계시고 상당한 자산을 가지고 계신 회장님이세요. 하루 설명 듣고 그날 답사하고 그날 당일날 계약 결정하십니다. 가격, 이분이 자산이 굉장히 많으니까 자산이, 어, 가격의 평당 가격이 얼마 이런 건 상관없지? 전혀 안 그러세요. 자산이 많으신 분들은 이 가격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십니다. 민감하시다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이거를 뭐 오만 원 더 깎으려고 십만 원 더 깎으려고 이렇게 민감하시다라는 게 아니에요. 적정한, 적정한 합리적인 가격인가를 판단을 하십니다. 가격을 깎으려고 판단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세요. 그래서 합리적이다, 아니면 지금 시세보다 살짝 높더라도 그게 굉장히 타당성이 있는 입지라든가 땅의 생명 다섯 가지 제가 강조하죠. 이 모든 것들이 최상급으로 만족한다. 바로 결정을 내리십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산이 수천억이 되시는 분들이건 수십억이 되는 분들이건 수억이 되시는 분들, 분들이시건 계약서에 도장 찍는 과정은 똑같아요. 그런데 이 심리적인 판단 기준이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안성에서 최상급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땅들은 지금 그 가격, 그 가격으로 여러분들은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수많은 지금 실거래 가격들을 비교하면서 하는 땅들은 구십구 퍼센트에 해당되는 땅들이에요. 일 차적으로는 당연히 비교를 하시겠죠. 하지만 내가 투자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바로 결정을 하실 때는 가장 비싼 가격으로 내가 투자를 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결정을 못 내리세요. 그리고 일 년, 이 년, 삼 년 그리고 나서 아, 저 땅 이 년 전에 내가 얼마였는데, 아, 삼 년 전에 얼마였는데 다 이렇게 후회를 하시게 됩니다. 네, 안성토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지금도 제 회원분들은 계속해서 계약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 열 개 비공식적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연락들이 오시네요. 나는 삼 번 관심 있다, 뭐 칠 번 관심 있다, 십 번 관심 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지금 답사 진행하고 설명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한 이틀 전에 미리 꼭 예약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